네, 안녕하세요. 영선크린테크입니다. 네, 오늘은 또 저희가 타사 고압세척기, 저희가 판매한 모델은 아닌데, 네, 다른 데서 구매를 하셨는데 K250이라는 코메트에서 나오는 제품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오버로스를 할 겁니다. 오버로스라는 거는 이제 기본 들어가는 이제 소모성들이죠. PR 스위치도 지금 고착이 돼서 이게 또 작동이 안 됩니다. 네, 안에 있는 체크밸브, 패킹, 바이패스 전체적으로 오버로스를 할 겁니다. 이렇게 부속들이 있죠. 네, 이렇게 부속들을 새 걸로 싹 교체를 할 겁니다. 체크밸브, 패킹, 안에 들어가는 바이패스 키트, 바이패스죠. 그리고 limit switch 여기까지도 싹 교체를 다 할 거예요. 네. 또 네 가지만 해도 부속대가 꽤 나오죠. 그래서 작업비 받으면은 한 3, 40만원은 훌쩍 나옵니다. 네, 이 기계는 금액이 한 200만원 가량 하는 제품일 겁니다. K250 176만원, 뭐 200만원 정도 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오버롤 할 겁니다. 저희 믿고 저희 쪽으로 택배로 이렇게 수리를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뜯어보니까 카바를 벗겨보니까 세월의 흔적들이 있죠. 이렇게 거미줄도 있고 <laughs> 예, 나갈 때는 다 거미줄 제거하고 이렇게 나갈 거예요. 거미줄도 꽤 많고 먼지들도 많고 세월의 흔적들이 보입니다. 예, 고압세척기는 이렇게 이태리 이제 정품이라든지 이렇게 사야만 이렇게 어느 곳에서 수리가 가능합니다. 예, 지금 이거 K250이라는 코메트는 어느 업체에서 판매가 수입을 해서 판매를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예, 수입만 해서 판매를 했는데 좀 수리가 안 돼서 저희 쪽으로 믿고 택배로 보내주셨습니다. 예, 택배로 멀리서 보내주셨어요. 예, 충청남도 홍성에서 보내주셨네요. 네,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수리하는 과정들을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헤드 카바를 빼야 되겠죠. 빼야만, 예, 패킹하고 교체를 할 수 있으니까 진행을 한번 씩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또 헤드를 또 탈거를 했습니다. 헤드를 탈거를 해서 안에 있는 패킹, 오, 저 안에 또 찌꺼기도 보이죠. 밸브 파손된 게 아마 잔여물 같습니다. 이렇게 하얗게 보이시죠? 네, 이거는 체크밸브 파손된 부분이 아마 잔여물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네, 저런 게 안에서 계속 돌다 보면 패킹하고 다 손손이 되죠. 네, 세월의 흔적들이 있네요. 피스톤은 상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피스톤은 괜찮은 것 같고 피스톤은 교체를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피스톤도 이 크랙이 가면 이거 피스톤도 비쌉니다. 세라믹 피스톤이라서, 예, 비싸서 그렇습니다. 이거는 세월이 가서 녹탄 거는 어쩔 수 없죠. 예, 녹탄 건 어쩔 수 없고 이제 피스톤 깨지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래서 오일도 전체적으로 교체하고 해서 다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헤드를 분리했으니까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을 체크 밸브 하고 패킹하고 바이패스 쪽하고 싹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구 다이로 가서 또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헤드를 탈거를 해서 안에 있는 소모성들을 이렇게 교체를 하죠. 네, 기본적인 체크밸브, 바이패스 이렇게 다 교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이렇게 또 교체를 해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체크밸브 한 개가 파손됐죠. 네, 깨끗이 세척을 했는데 한 개가 파손이 되었으니까 신품으로 이렇게 교체를 할 겁니다. 네. 안에 있는 이제 세월이 가다 보면 이렇게 파손이 되고 합니다. 네, 필터도 깨끗하게 세척은 해놨습니다. 네, 요 안에 있는 이물질들도 새로 싹 세척을 해서 이렇게 패킹하고 넣도록 하겠습니다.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체크 밸브는 다 였고요. 이제 체크 밸브는 다 였고 이제 패킹이 요 안에 들어가죠. 피스톤에 왕복 운동하는데 세월이 가면, 예, 닳고 하니까 이제 피스톤도 이렇게 교체를 해주는 겁니다. 피스톤도 하나씩 하나씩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 소모성은 리턴 밸브까지, 예, 체크 밸브, 바이패스, 패킹 했고 이제 마지막 이제 limit 스위치를 교체를 해야 되죠. 예, 헤드를 장착을 한 다음에, 예, 요 안에 고착이 돼 버렸어요. 안에 스위치가 있는데 안에 고착이 돼서 딸깍딸깍 소리가 나야 되는데 되지가 않습니다. 예, 헤드 장착을 하고 limit 스위치도 교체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바이패스 키트. 예, 바이패스 키트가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아서 그렇죠. 예, 바이패스 키트를 마지막으로 교체를 하고 이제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네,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오일을 교체를 합니다. 오일. 네, 예, 고압 펌프에 들어가는 오일입니다. 오일은 뭐 10W40이나 15W40을 넣으시면 됩니다. 적정량을 넣는 게 중요합니다. 예, 빨간 점까지만 딱 넣으시면 돼요. 네, 오일은 뭐 상태는 그냥 평균적입니다. 네, 카바 안에도 먼지를 싹 다 닦았죠. 거미줄하고 있어 많았는데 싹 다 닦아 가지고 이렇게 오일 교체를 하고 마지막 작동 영상을 보고 이제 고객님한테 출고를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네, K250 모델 요렇게 코멘트 제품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네, 되도록이면 사용하실 때 이렇게 눕혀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펌프가 이렇게 누워져 있으니까 눕혀서 쓰는 게 맞겠죠. 세워서 쓰면은 안에 고압 펌프가 실린더에 피스톤에 묻지 않으니까 무리가 되겠죠. 이렇게 항상 눕혀서 쓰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한번 작동시켜 보세요. 이렇게 작동을 잘 됩니다. 네. 작동이 잘 되고 마무리를 다 되었습니다. 네, 안에 있는 거를 요 기본 소모성들, 체크밸브, 패킹, 요 PR 스위치 기본 다 오버롯을 다 했습니다. 네, 쓰는데 큰 문제가 없을 거고, 예, 장시간 동안 사용을 안 하시면 고압 호스하고 다 풀어놔 가지고 그렇게 보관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작동이 잘 되니까, 예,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네, 오늘도 250, K250 모델 수리를 다 완료 지었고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객님 원상태로, 예, 물 흡입되어 있는 호스도 이렇게 이걸로 뭐 연결해서 쓰셨는데 원상태로 해서 다 연결을 해 놓고 고객님한테 출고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압세척기면은 이왕이면 이렇게 제품이, 예, 인증되어 있는 제품을 구매를 하셔야만 추후에 수리하는데 불편함이 없습니다. 예, K250은 저희가 판매하는 모델은 아닌데, 예, 저희 믿고 이렇게 택배로 수리를 보내주셔가지고 이렇게 수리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